잇따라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. 에스비에스 조동찬입니다.
이 오백만 원짜리 칫솔, 칠백팔십억 원짜리 아파트, 진짜 보석이 박힌 인형. 이 보통 사람들 상상도 안 가는 이런 물건들이 미국에선 만드는 족족 팔려나가고 있다고 합니다. 이 나홀로 호황 속에서 소득의 양극화가 더 심해지고 있는 미국의 씁쓸한 단면입니다. 뉴욕에서 박진호 특파원입니다.
화려한 전망과 최고급 인테리어, 그리고 편리한 부대시설. 뉴욕 월가 한복판에 신축된 이 고급 아파트는 방 두 개짜리가 우리 돈으로 오십삼억 원입니다. 전망이 이렇게 훌륭하지만 어마어마한 가격 때문에 도대체 누가 사겠냐 싶지만 오히려 수요가 너무 많아서 물량이 모자란다는 게 업계의 설명입니다.
When completed in twenty fifteen, it will be the tallest residential tower in the Western Hemisphere and the second
올 봄에 완공되는 한 초고층 아파트의 펜트하우스는 무려 칠백팔십억 원에 팔리기도 했습니다.
It's, it's really a, a